둥.
저승 설치.
이게 한 번에 레벨업 되네. 자, 트런들은 바로 그냥 아웃이고요. 어, 트런들 deck이다. 음, 그럴걸요? 사 연승인가 지금 그럴 거예요. 야, 오늘 잘하면 연승하면서 마스터를 찍고 방종을 할 수 있나요? 우리 꿈을 꿀 수 있는 거야? 아이고야. 초반에 일끝 맞기가 좀 힘들다.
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. 아무 짓도 안 했어요.
어, 들어와도 뭐든 좀 틀렸죠? 오, 나왔다. 세상에 마상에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할 수 있는 게 나왔어.
지역 수색 중.
음,
기관을 가져주세요.
저게 너무 짜증나. 아이고야, 평행선 나왔다. 드로우 더블 하나, 둘. 놀라운 게 안 터졌어. 그러니까 저 deck의 문제가 저거예요, 님들. 너무, 너무 오래 끌어.
덤벼라 야만인.
상대방들이 너무 오래 끌어. 상대방 눈치를 까버렸구나. 그래서 눈치 빠른 사람들은 싫어. 아이고야, 하필이면 저쪽으로. 샷.
아, 이것 좀 봐.
엘, 우리 거 아니라니까.
오.
산장 항복 아니면 죽음뿐.
죽음. 뚫어봅시다. 뭐 나올지. 드로우, 드로우, 드로우. 좋아? 엥. 쉽지 않다.
여기 제 명함이에요.
항복해라.
음흠.
자, 또 슬슬 갑니다. 빙빙. 이렇게. 재무관 정원 또 뭐로 변하나?
볼 수 있으면 돕고 아니면 마는 거지.
일단 달려갑시다 뭐. 최선은 달려갑니다.
쉬는 시간은 끝났어요.
오,
이제 기다리죠.
드디어 이거 잡히나요? 음... 그분이 어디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. 드로우 드로우 드로우. 샷. 야, 비에곤 나왔는데 우리가 힘이 많이 떨어지는데요. 사이온
여왕을 위해, 우리를 위해.
우리를 위해. 음... 다음 탄 달려가요 이제. 든든딴 갑니다. 사이온
왕이 된 셈이다. 모조리 없애주마. 난 죽음을 이겨냈다.
이렇게. 오, 비에고 잡히나요? 저런. 따라라란. 컷. 음,
이리 와서 죽어라.
이길까요? 비에고 레벨업 그냥 줄라고? 등등.
저승 설치.
다시 레벨업이죠? 음...
가만히 있어.
찹.
자유의
이게 한 번에 레벨업 되네.
시작에 불과하다.
자, 트런들은 바로 그냥 아웃이고요. 찹.
음, 몽이라. 솔직히 뭐 나올지 모르겠다. 음, 저거 일단 부셔지고, 뭐 그렇긴 해요 사실. 그 다음에 요걸로 일단 보내고요. 저거 일단 저거 정도 보내고, 음, 음. 사실 뭐 좋아요. 저거 일단 뺏어오고, 그래 이거 잡을 거 있네 상대방.
좀 도와주세요.
아, 저런 방법. 가렬광선 일단 복수가 트립.
반드시 찾고 말겠다.
일단은 킬각.
결백하다고요.
음흠, 그래도 킬각이요. 사실 이 정도면 요거 정도 한번 써, 써봄직해요. 이 정도면 써봄직해요. 그렇진 않네요.
내 사랑이여,
아니, 솔직히 한 번은 써봄, 써봄직했어.
트롤왕이 나가신다. 길을 비켜라. 온 세상이 내 고통을 알게 되리라.
일로 와봐.
나를 섬겨라.
사령병. 어, 상대방이 절대 안 오진 않을 테고요. 봅시다 어디까지 하는지.
이 올빼미 내 전리품이지.
얼빼미?
여긴 트롤 땅이다.
지금 뭐 트롤이랄 거까지인가요? 다음 턴에 뭐 끝내면 되지.
<laughs> 자, 넘어가고요. 칠각
잘 텐가?
컷.
아무 짓도 안 했어요.
설마 이걸 또 상대방이. 와우. 어, 후반에 세긴 할 것 같아요. 잘 버틴다면. 그 어린 돼지 하나 정도 주고 갑시다. 오케이. 이번 판은 괜찮겠다. 안 가보내고 이번 판은 괜찮. 오, 비에고 더블이다. 이번 판은 비에고를 좀 키우라고 하는 느낌이 느껴지죠. 요로 엔드가 제일 좋아. 어, 할 수는 있잖아. 이, 삼짜리 개만 안 나오면 되는데 나왔네요. 저 풍대기가 제일 싫어. 비에고가 세 개나 나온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넘어가죠 일단. 와우. 넘어가요. 비에고.
산장 각복 아니면 죽음뿐.
이제는 얘들 죽어도 돼. 아이고야. 상대방 너무 빠른데요?
거역하면 죽음뿐.
달려가 일단. 일단 모르겠다. 달려가. 야, 상대방도 참 엄청난 사람이구만.
이 정원은 내가 돌보지.
아유. 그거 일단 컷. 하나 컷 일단.
생명을 꽃피우리라.
어? 다음 턴에 요거 히드라 좀 키우려면 자리를 비워야 되거든요.
바다의 쓰레기는 전부 내 거.
침을 바로 되고요. 띵, 셋. 사실 노틸러스? 와우.
피 그리
비에고 군단이 취향이 아닌 게 아니고 이길 수가 없어 나는. <laughs> 그 deck이 이기 그 잘 못 이기겠어요. 그게 비극이야.
우린 이제 친구다.
그 deck으로 하면 계속 져요. 이유를 모르겠는데 그 deck으로 하면 계속 져요. 그 점이 제일 짜증나는 점이에요 사실. 이거 군단 deck이라고요? 진짜 군단이 있네? 진짜 군단이 있었어. 그 deck은 그럭저럭 돌 줄 알겠는데, 아 근데 이 deck도 근데 생각해보니까 군단이었어. 알고 보니 군단인데? 눈 아파.
널 찾는 소리가 들리는가?
차. 뚜루루. 음. 얘를 살릴 수가 없네.
여왕을 위해, 우리를 위해
우리를 위해. 여기까지인가요?
항복해라.
음. 다시 한 번 더 펌핑 펌핑. 우린 버티고 있다고요. 짭짭짜랍 짭짭짜잡. 아, 일 대 부족하네. 상대방 구강부도 쓸 것 같은데 이제.
이 올빼미 내
뭐 저거는 뭐 딱 상관이 없는데. 어요. 비에고 level up. 찹.
시작에 불과하다.
비에고 비에고.
오케이. 음흠. 상, 컷. 상대방한테 컷이요? 땅. 네, 안 돼. 오케이. 가자! 피카! 컷! 상대방 멘탈 터졌어. 알고 보니 개꿀덱? 이게 누구야? 아펠. 좀 아펠 덱만 보면 되게 오, 대몰락 좋다. 솔직히 말해 대몰락 좋다 이거. 저 deck이 또 대몰락 같은 거 맞으면 끝이거든. 아, 이게 생각보다 개꿀deck이었네. <laughs> 님 이기면 꿀deck이고 지면 똥deck이지 뭐. 안 그래요? 뭐야 상대방. 야, 거미가 무슨 뭐 세 마리나 나오냐. 상대방 당황할 듯? 오케이. 와우, 하나 더 나와. 오케이. 사실 일단은 달려가야, 아, 달려가야죠. 오케이. 자, 뭐 나오나 한번 봅니다. 상대방이 엄청난 사람이었구만. 요 정도까지 일단 컷 해놓고 갑시다. 음. 지금 이번 판은 좀 드로우를 잘 써야 되거든요.
지하동굴 갔어 때문에 아파요.
응.
내 빛이 밝아질수록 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.
으르르릉. 일단 뭐 까마귀로 보내죠 뭐. 이번에 마법 하나 쓸 거잖아요, 아저씨. 음흠. 자, 우리는 이거 가지고 요렇게 뽑고 그 다음 요렇게 쓰고요. 찹! 드로우, 드로우, 드로우. 하나, 둘, 비에고! 비에고 나왔던 쿠킹. 비에고 더블.
온 세상이 내 고통을 알게 되리라.
알게 되리라. 아니 뭐 상관없어요. 니가 이걸 안 막는다고? 그렇지. 안 막을 수는 없죠, 조심해서.
항복해라.
이 이렇게 일단 하나 컷 해놓고. <laughs>
내 검은 오늘 피어나리니
까마귀 좋고.
꽃이 달빛을 이끌리라.
일단 요 정도까지 보내고.
숨지 않아.
어우씨, 상대방도 피곤하구만. 찹. 날려봐요 일단. 펄터랄이에요. 히드라. 끝인데 상대방? 나올 게 있어 이거? 예스. 야, 근데 상대방도 좀 이제 저 deck인데 좀 템포를 굉장히 오래 가져가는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요.
내 걸 되찾고 말리라. 전부 다.